아, 아, 조주.
야!
어떤 놈이 트름했냐?
마야 형이야. 마야 형이 그랬어.
오케이, 오케이, 캐리해줘.
어, 나이스.
마야 캐리해줘. 형만 주삼.
아, 저 빵.
형 줘.
아.
아, 내 거야.
오케이, 양보해줌.
오케이. 괜찮아. 비켜, 비켜, 비켜. 나 폭탄 하나.
이러면 돼.
폭탄 어떡함?
내 세상. 아, 초주야.
어?
<laughs> 뭐야, 이거. 폭탄 반간하자. 어, 뭐야. 아, 반. 아, 초주. 아, 아니, 방.
나이스. 아, 떴다 새끼들.
선방하지 마.
아, 얘 이거 내 거다. 팡, 팡 먹기만 해봐. 아니, 진짜 연기 강퇴. 연기 강퇴. 먹고 달리지도 않을 거면서 왜 먹음?
아니, 형은 왜 선방했어? 강태.
어, 대박. 아, 연기 던짐 강퇴. 니들 왜 무적 달고 안 돌격오냐?
멍청해서.
어, 내가 있음.
아, 반 진짜. 불샷 못 써먹겠다.
어, 뭐, 크립.
아, 얘들아, 튀어야 돼. 얘들아.
1피야! 다이아.
버텨. 그냥 간다.
잠깐만, 야, 초주 투표 나온다. 야, 얘들아.
형 간다, 형 간다. 형 간다.
야, 뭐, 땄다, 땄다.
아, 뭔데 왜 해? 왜 이렇게 다리여?
야, 저 슈팡. 알았다, 얘들아. 아, 진짜.
나.
야, 투표 이거 먹어.
안 먹어도 돼. 넘어가.
뭐야, 얘. 아, 슈팡이라서. 점수, 아, 뭐.
아이? 아야?
비방.
와, 기박. 와. 극혐.
님, 저기로 가세요. 아, 금찬에 연샷 들었어.
야, 펄퍼 형, 붕.
나 봄 아닌데?
아, 팡, 아, 팡, 팡.
아니야? 하나. 돌격! 앞으로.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
아. 야, 망했어.
엘프, 엘프. 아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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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뭐해, 왜. 얘들아, 뭐해.
아.
이래, 나 아니.
<laughs>
먹어. 아, 진짜. 왜 4팡 14버블이야.
아, 초자 왜 에이보야. 에이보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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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아니, 왜 맨날 나만 죽어.
오케이, 올버. 아, 뭐야. 아, 진짜 뭐야.
펄퍼 형, 붕, 펄퍼 형, 붕.
진짜. 응, 아니야. 응, 반샷. 아, 잠깐만, help. 님들 help 하세요. 안 돼. 아, 야, 올버 당하기만 해봐. 죽일 거야.
와, 하드 캐리.
인정, 인정.
올버 당하면 죽일라. 어, 뭐야.
하리.
뭐야, 이 사람. 뭐야, 이 사람.
이 사람, 아! 무적. 아니었으면. 아, 제발, 아, 왜 맨날 나만 없으면 다 죽어.
오케이, hard carry. <laughs> 나도야. 오케이, hard carry.
아.
Come on.
아, 제발. 아, 설마 무적인데.
달려?
아, 설마 무적인데. 설마.
아, 티티. 왜 상대 기지에 있어, 마.
항조. 오케이, 달린다. 안 간다. 아.
아, 이거 뭐.
아, 진짜. 아, 진짜.
아야, 진짜 뭐해.
방샷은 캡크샷이지.
좀 했네.
아니요. 어?
야, 제발, 아니, 다이.
예, 땄어, 땄어. 해, 해, 해. 아, 제발.
에, 왜?
아, 진짜.
아니, 진짜. 아, 다이. 아, 다이. <laughs> 네. <laughs> 아니, 더블 스코어 뭔데?
너무
<laughs> 이상이야. 다이.
아, 잠깐만, 이거 왜 딸렸어.
아, 다이.
크, 역시.
짜증나네.
팡샷은 캡크샷이지. 와, 28분.
아, 진짜.
와. 샷건잡이 각인데, 이거. 더블 스코어라.